요즘 따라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셨나요? 냉장고 문을 열고 내가 뭘 꺼내려고 했더라 하고 멈칫한 적. 누구나 한 번쯤은 겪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면 혹시 치매가 아닐까 걱정되시죠? 그런데요. 여름철 제철 과일만 잘 챙겨 드셔도 뇌 건강을 지키고 기억력 저하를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뇌를 맑게 하고 기억력을 지켜주는 여름 제철 과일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드실 수 있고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된 과일들이니 끝까지 함께 들어보세요. 첫 번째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뇌 건강을 위한 대표 과일로 브레인 푸드라고도 불립니다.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은 뇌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서울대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를 십이 주간 섭취한 어르신들의 기억력과 집중력이 유의미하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요즘은 냉동 블루베리도 쉽게 구할 수 있어서 아침마다 요거트나 샐러드에 얹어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과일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과일일까 채소일까 헷갈리실 수 있지만 영양학적으로는 과일에 속하며 뇌 건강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특히 노인성 치매의 주요 원인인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드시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간단하게 토마토를 반으로 잘라서 팬에 익혀 드셔보세요. 세 번째 과일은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는 여름철 대표 과일이지만 뇌에 좋은 영양소도 가득 들어있습니다. 복숭아에는 니아신과 칼륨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뇌의 산소와 영양을 더 잘 공급해줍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기억력과 사고력도 함께 좋아지게 되죠. 또한 복숭아는 수분 함량이 높고 부드러워서 더위에 지치기 쉬운 어르신들께 소화 부담 없이 드시기 좋은 과일입니다. 정리해볼까요? 블루베리는 기억력 향상, 토마토는 뇌세포 보호, 복숭아는 혈류 개선과 집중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간단한 여름 과일 세 가지만 꾸준히 드셔도 뇌 건강은 물론 치매 예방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엔 제철 과일로 내 건강도 지키고 사랑하는 가족과의 기억도 오래오래 간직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더 건강한 삶을 위한 꿀팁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